아, 파울, 파울. 아, 오늘 뻔했네.
와.
두 개째?
제발 가라, 제발.
두 개째?
와.
200불 아니야? 네. 100불 좀 가지라고요?
어?
가자. 이거 태진의 범타 처리. 투아웃 주자 2루.
와. 라이브 아니야?
우와.
아.
타구 이렇게 안 나오노?
아, 얘 다 잡았어야 되는데.
파울.
와우. 아, 나이스 배팅. 범한테는 안 된다.
해티 5선발이었다. 해티 5선발.
아, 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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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
방금에 두 개 빼먹었어, 어떻게
야, 몸 풀렸다. 볼 좀 빨라진다.
와, 라이브야, 라이브.
어이.
와.
슬럽.
쇼버. 이번에 홈런 치면 진짜 100불.
형.
진짜입니까?
형, 더 빨랐어.
와, 실투인데 지금.
아, 진짜 빨라. 아, 나왔다.
나이스 배팅.
아, 좀 높았어야 되는데.
라이트.
네.
라이트.
인정.
슬라이드.
아, 진짜 빨랐어.
이제 몸이 풀렸다니까. 자, 자제.
네.
히트다, 히트.
와, 스트라이크. 와.
라스트. 이제 그냥 쳐. 저 칠사람.
네.
직구 간다 이제.
네.
아샤. 아, 진짜 홈런이다 이번에.
알았어. 야, 이때네, 씨.